선생님과 함께 해보는 국어활동 삼 단원 문장으로 표현해요. 국어활동 이십칠, 이십팔 쪽입니다. 오늘은 생각을 문장으로 나타낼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. 이십칠 쪽 그림을 보고 알맞게 말한 것을 찾아 동그라미 표를 해봅시다. 그림 속에 여자아이가 보이나요? 어, 여자아이가 굉장히 더워하고 있죠? 아, 정말 너무 더워. 이렇게 말하는데 창문이 다 닫혀 있어요. 여자아이는 어떻게 말을 해야 맞을까요? 아빠, 창문 좀 열어요. 아빠, 더워요. 창문을 열어주세요. 친구들, 어떻게 말하는 게 맞을까요? 그렇지. 아빠, 더워요. 창문을 열어주세요. 이 말 속에는 어, 더워서 창문을 꼭 열었으면 좋겠어요 하는 자기 생각이 들어가 있죠. 말을 할 땐 자신의 생각을 같이 나타내면 더 좋아요. 이십팔 쪽 남자친구 한번 보세요. 테이프가 잘 안 붙나 봐요. 아, 진짜 짜증나. 이 남자친구는 어떻게 말을 해야 할까? 선생님, 테이프가 잘 안 붙어요. 도와주세요. 선생님, 테이프가 고물이잖아요. 새 것으로 주세요. 어떻게 말을 하는 게 맞을까요? 그렇지. 선생님, 테이프가 잘 안 붙어요. 도와주세요. 이렇게 말해야 되겠죠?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땐 상대방이 내 생각이 어떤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말하는 게 좋습니다.